압살롬의 반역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다윗의 장자인 암논은 그의 의붓누이 다말을 유혹하여 그녀를 능욕하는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다. 이에 앙심을 품고 호시탐탐 기회를 기다리던 그녀의 오라비 압살롬은 이 년 뒤 암논을 살해한다. 그러나 다윗은 암논이 이복누이를 추행한 심각한 죄를 알고도 화만 없을 뿐 그 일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또한 그 일로 압살롬이 형 암논을 보복 살해한 죄에 대해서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다윗에게는 그와 같은 문제들을 단호하게 다룰 만한 용기와 힘이 없었음이 분명하다. 압살롬은 다윗의 이러한 약점을 이용하였다. 그는 백성들의 호의를 얻고자 애썼으며 매우 대중적인 사람이 되었다. 그가 이렇게 인기를 얻게 된 것은 다윗의 밧세바로 인한 죄 때문에 여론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다. 압살롬은 외가인 그들에서 사 년간 반란을 준비한 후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갚기 원한다는 핑계로 다윗에게 헤브론으로 보내달라고 요청하였다. 여기서 헤브론을 선택한 이유는 그곳이 압살롬의 고향이고 많은 친구들이 있는 곳이며 또한 이스라엘의 옛 수도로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긴 데 대해 많은 사람들이 반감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이었다. 악인들은 때때로 자신들의 사악한 계획을 감추기 위해 종교의 탈을 쓰고 경건의 모습으로 외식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이러한 속임수는 궁극적으로 성공할 수 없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반드시 폭로되며 심판의 자리에 떨어지고 말 것이다. 압살롬은 정탐꾼들을 이스라엘 각 지파에 보내어 헤브론에서 들려오는 나팔 소리를 신호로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고 외치게 하였다. 또한 그는 예루살렘을 떠날 때 유력한 이백 명을 속여서 자기를 따르게 하였고 자기 부친의 참모였던 아히도벨도 자기와 동행하게 하였다. 이렇게 사악한 준비와 속임수로 시작된 압살롬의 반란의 불만 세력과 더불어 군중심리에 휩쓸린 많은 사람들이 압살롬 정권을 인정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렇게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이룩한 정권은 오래가지 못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그 백성을 다스릴 실제적인 권세를 국가에 주셨기 때문이다. 즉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므로 질서를 파괴하는 자에게 심판을 연기하지 않는다. 아히도벨이 다윗을 반역한 이유는 특별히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그는 개인적으로 불만이 있는 사람이다. 아히도벨은 다윗과 자기의 손녀인 밧세바의 사건으로 분개했던 것이다. 사실 밧세바는 엘리암의 딸이고 엘리암은 아히도벨의 아들이었다. 다윗은 자신의 범죄로 인하여 가장 절친한 친구이자 참모였던 아히도벨을 가장 욕인 할 때 잃어버리는 아픔을 맛보아야 했다.